장관님, 내년도 예산안 중 SOC 예산은 증액이 됐지요.
예, 조금 증액이 됐습니다.
조금 증액됐지요.
예.
그런데 내년도 새만금 SOC 예산은 대폭 삭감됐지요.
네, 그렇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한번 표를 한번 봐주시죠, 장관님. 국토부하고 새만금 해수부가 기재부한테 4,095억 원을 요구를 했는데 기재부 편성 단계에서 879억 원만 반영이 됐습니다. 79%가 삭감이 됐습니다. 장관님, 정치 생활하시고 또 지사하시고 장관님 하시면서 계속 진행 중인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대규모 예산 삭감을 본 선례가 있습니까?
어제 우리 국무총리께서 부처에다가 아주 구체적인 지시를 하셨습니다.
아니, 굉장히 그 내용은 또 다시 질문드리겠는데 이런 적은 없으시죠?
예, 기본 계획 자체를 재검토하라는 지시가 왔기 때문에 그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특히 새만금 국제공항은 전북 도민의 숙원 사업이었는데 89%가 삭감이 됐습니다. 장관님, 새만금 국제공항 추진하실 거죠?
모든 사회 기반 시설 계획에 대해서 기본 계획 자체를 재검토해서 계속 추진하는 거는 추진해야 되는 이유, 또 바꿔야 되는 건 바꿔야 되는 이유를 기간을 갖고 용역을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니, 지금에 와서 왜 새만금 사업만 이렇게 재검토합니까?
그 재검토 결과가 나와야
아니, 이게 이유를 말씀하세요. 지금에 와서 계속 사업이 진행 중인데 새만금 사업만 왜 재검토합니까?
그동안 이 새만금 이 사업들에 대해서 그게 과연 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됐던 것인지에 대해서 아무튼 의문이 많이 제기되어 있는 상황이고, 저로서는 전반적인 계획 검토, 재검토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검토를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전혀 장관님, 그런 의혹이 제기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이번에 새만금 잼버리 파행에 대한 여러 가지 책임 문제가 나오니까 그것에 대해서 보복 테러한 겁니다. 전북 도민들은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새만금 SOC를 책임지고 있는 주무부 장관으로서 지금 엄청난 상처와 분노를 느끼고 있는 전북 도민한테 이 점에 대해서 유감을 표시할 생각이 없으십니까?
저희가 그 의사결정 과정에 직접 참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답변드리기 어렵고요. 대신에 저희가 재검토를 해서 문제가 없으면 그 부분들이 그동안 우리가 지체된 시간들을 나중에 보상할 수 있는 방안까지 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직 결과를 속단하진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은, 네, 예, 장관.